우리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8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clears throat> 같이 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24, 25 영원의 실제 모델 실현. 자, 이것을 우리 실제로 삶 가운데 실현시키는 거예요. 적용하는 거죠, 실제로. 먼저 오늘 다윗입니다. 다윗이 일생 동안 왕이 되면서 성전 건축 준비를 실현하죠. 자, 다윗 시대에 이제 최초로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준비를 합니다. 이게 다윗의 하나님 주신 사명이죠. 이 다윗이 준비를 다 한 후에 마지막 고백이 역대상 29장입니다. 뭘 고백하냐면 자, 평생 주를 섬기고 나서 하는 고백입니다. 또 우리가 이런 고백해야 됩니다. 우리 주를 다 섬기고 나서 할 고백이 뭐냐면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나이다. 첫 번째는 뭐냐면 모든 것이 주께 속했습니다. 자, 위대하심, 권능, 영광, 승리, 위엄이 다 주께 속했으며 또 천지에 있는 것, 자, 천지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이 이것은 다 주의 것입니다. 자, 이건 주의 것입니다. 자, 모든 게 주께 속했고 모든 것은 주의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권도 주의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주권이냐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습니다. 절대 주권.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지난 과거 여러 가지 사건들, 그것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었습니다. 또 지금 이 시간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 가운데 우리 와 있습니다. 이게 주권이죠. 모든 것이 심지어 우리 실수까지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어.
거기서 이제 우리가 무엇인지 생각하는 거죠. 자, 그러면서 부와 귀가, 자, 우리가 부하고 귀함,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자, 보니까 주께로 말미암아서 온 겁니다. 부와 귀가. 우리 열심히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실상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 돼요. 허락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부와 귀가 다 누구나 부하고 귀하고 싶지만 그것이 하나님께로 온다. 그 만물의 주재가 되사. 자, 오늘 하나님은 모든 만물의 주재가 돼. 주재란 말이 뭐냐면 통치자의 말. 모든 만물의 주님은 통치자가 되십니다. 그 말은 만물의 주인이다, 이런 뜻도 그 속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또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자, 크고 강하고 부와 귀가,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주의 손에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다윗이 고백을 하죠. 이제 뭐 다윗이 왕이 됐지만 내 힘으로 한 것도 아니고 내 왕의 힘이 아니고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 온 것이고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고 다 주의 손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다윗이 이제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어마어마한 성전 건축을 준비를 해서 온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이제 헌신했습니다. 왕이 된 후에 평생 이걸 준비하는데 헌신했는데 이 헌신에 대한 고백이 나옵니다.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누구에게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즐거운 마음으로. 자, 이들은 정말 즐거움으로 이걸 성전 건축을 위해서 헌신했거든요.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이렇게 고백하거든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 드리는 것도 힘입니다. 이게 그냥 막 드려지는 게 아니에요. 돈이 많아 드리는 것도 아니고 헌신이라는 것도 뭐냐면 영적인 힘이 있어야 돼요. 이게 그냥 돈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영적 힘이 없으면 헌신이 안 됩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영적 힘이 있으면은 이제 그것을 우리 즐거움으로 드리죠. 우리 하나님께 헌신할 때 즐거움으로 드릴 힘이 하나님 주신 은혜거든요. 이게. 이런 것을 이제 깨닫는 것은 이제 진짜 믿음 회복되면 가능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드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드리는 게 아니고 하나님 우리에게 특혜를 부여하는 겁니다. 이게 헌신은 우리말이고 하나님 특혜를 주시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께 헌신은 헌신이 아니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갚아주십니다. 마가복음 10장 29절 30절 보니까 나와 복음을 위해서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아버지나 어머니나 전토를 벌인 자는 금세 100배를 받고 내세 영생을 얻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우리 예수님은 정말 복음을 위해서 헌신했느냐? 그러면 뭐 100배를 말씀하고 있어요. 100배 이렇게. 이건 우리 예수님이 우리한테 뭐 세상만 아부하는 말이 아니에요. 뭐 좋게 하라는 말이고 약속이에요, 약속. 100배란 말은 우리 인간의 단어가 아니죠. 너무 큰 단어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흘려들어요. 왜 너무 크니까. 한 3배 주겠다면 그러는데 100배란 말은 그냥 그러겠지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이건 예수님의 약속이에요. 약속. 그래서 이건 뭐 우리가 2배, 3배만 줘도 대단한데 뭐 100배 준다. 특혜죠, 특혜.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사람들은 망하냐? 절대 아닙니다. 이 성전 건축 때문에 이스라엘 전 국가가 헌신했는데 이때가 이스라엘 역사의 최고의 전성기가 됩니다. 왜? 100배로 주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가 이 복음을 위한, 우리 대한민국도 다 망한 나라 아닙니까? 전쟁으로. 그 어려울 때 우리나라가 교회 세웠어요. 전도 선교했습니다. 배고플 때. 그러니 이 대한민국이 불과 70년 만에 세계 10위권 올라오잖아요. 대한민국은 기적의 나라예요. 연구할 수, 왜냐? 아무것도 없는데 자원이 있습니까? 땅이 넓습니까? 사람 많죠? 자원 없죠? 정치 엉망이죠? 남과 갈라서 싸운다고 전쟁 준비하죠. 최악의 나라, 이 나라예요, 대한민국. 대한민국 지금 어느 순간 이렇게 커버렸거든요. 그게 신기한 게 대한민국 연구를 해봤어요. 나름 외국의 국가들이, 대학들이 연구했는데 결론이 안 나요. 아무리 봐도 없어, 아무것도. 한마디 결론, 대한민국은 기적의 나라다, 이렇게 나왔어요. 왜냐하면 대한민국이 헌신했거든요. 배고플 때 성전 짓고 선교했거든요. 이건요, 아무도 몰라요. 이렇게 해서 다윗 시대가 이런 헌신들은 최고의 전성기를 맞이하는 그런 축복이 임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성도의 경제, 이 회복은 아주 헌금과 밀접한 관계에 있습니다. 밀접한 관계. 우리는 헌금을 잘해야 돼요. 많이 하고 적는 게 아니고 정말 하나님도 받으셔야 되고, 왜? 하나님이 주인이고 난 관리자이기 때문에 막 감정도 많이 하고 적게 하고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것도 성령님도 받아야 돼요. 이게 지혜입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 물어봐야 돼요. 막 많이 하고 적게 하고, 하나님은 주인인데 나는 관리자입니다. 난 사정이 이렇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물어보면 돼요. 그럼 하나님이 깨닫게 합니다. 저는 그렇게 해왔거든요. 그럼 하나님이 깨닫게 하셔요. 그러면 헌금하면 기뻐요. 왜냐하면 주인의 뜻대로 하니까 주인이 굉장히 기뻐합니다. 하나님이. 그런 헌금은 헌금이 아니죠. 특혜죠. 그러니까 하나님 내 인생에 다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 경제에 보면 저는 넘어서죠. 왜냐하면 이게 주시니까 뭐 이렇게 뭐 이런 부분을 우리 잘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왜 이렇게 다윗이 이렇게 헌신했냐면 깨달은 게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살아보니까 희망이 없어요. 아무리 봐도 왕이지만 희망이 없어요. 아무리 봐도 세상은 희망이 없어요. 희망 없는 세상, 결국 늙고 병들어 죽는 세상인데 무슨 희망이 있습니까? 그래서 희망은 또 하나밖에 없습니다. 인간의 희망은 오직입니다. 오직 우리를 말하면 오직 그리스도만 희망이에요. 이 복음만 희망이지 어떤 것도 희망이 안 돼요. 왕이라 할지라도 솔로몬 왕이 뭐랍니까? 최고의 왕 솔로몬 인생 마지막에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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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다 헛되다. 전도서 고백 아닙니까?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 언약을 둘 성전 건축만 희망이다. 왜냐하면 성전을 지어주게 되면 계속적으로 계속 언약이 후대에게 전달되잖아요. 세상은 먹고 쓰면 썩어 없어지지만 이 교회는 안 없어진단 말이에요. 계속 우리 다음 세대도 다음 세대 계속 이 복음이 흘러가는 성전은 뭐냐면 언약, 그리스도의 복음을 담는 그릇과 같아요. 잘 보존해서 다음 세대에 전달하는 거죠. 그릇 깨져보세요. 그럼 다 새나가잖아요. 그래서 교회는 성전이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 여기 계속 복음 얘기하고 복음 전해서 다음 세대까지 계속 전하는 그게 성전 건축, 이걸 그렇게 의미 있어요. 근데 거꾸로 복음 없으면 그 성전에 큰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빈 그릇이라. 그래서 이제 성전을 복음 없이 성전 건축하면 다 문제 옵니다. 나중에. 내 내용이 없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빠져버리면 사탄의 공격하면 그냥 무너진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윗이 이걸 깨달았죠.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실제 우리 실현 말하는데, 자, 우리는 언약을 잡아라 약속인데 그게 뭐냐면 그리스도란 말은 뭐냐면 인생의 답을 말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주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이 말은 뭐냐면 답을 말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세계복음화입니다. 세계복음화란 말은 뭐냐면 우리가 살아갈 방향입니다. 왜 사느냐? 결국 전도 선교거든요. 이건 온 모든 기독교인들의 공통적 언약이에요. 그리스도 언약적 세계복음화야 돼요. 이 속에서, 이게 우리 비전이에요, 비전. 이 속에서 우리가 이제 꿈을 꾸는 거죠. 나의 꿈을 꾸는 거예요. 어떻게 내가 이 그리스도 언약 잡고 세계복음화할 것인가. 각자의 꿈이에요. 나의 세계복음화. 그럼 내가 있는 그 자리, 내가 일하는 일 하는 현장, 우리 가정, 우리 지역, 그거 내 세계복음화 현장이거든요. 거기 꿈을 꾸는 거예요. 어떻게 내가 이 지역 복음화할 것인가. 왜냐하면 세계 속에 서 있는 내가 있는 곳, 그게 내 세계 아닙니까? 그건 내게 준 세계란 말이에요. 거기 내 꿈을 꾸는 겁니다. 그 꿈을 꾸면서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이냐? 그것은 말씀과 기도입니다. 말씀과 기도를 쭉 따라가다 보면 되어지는 거지. 거기서 나와야 돼요. 억지로 막 꿈을 꾼다니까 억지로 꿈을 만드는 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가면서 기도하다 보면 그게 자꾸 구체화되고 그것이 이제 자꾸 내가 실현할 게 보여집니다. 아, 그렇구나. 이걸 해야 되겠구나. 그 속에서 이제 나의 작은 실천을 하는 거죠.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 꿈은 큰데 굉장히 이렇게 허황된 사람이 있어요. 뭐 세계복음화 이거 뭐 가야 될 줄 알아. 막 아프리카로. 그게 아니에요. 요가 세계복음화 자리, 내 자리가. 우리 직장에, 내 가정에, 지혜가 그가 세계복음화 현장이지 어디 간다. 그건 잠시 왔다 갔다 하는 진짜는 내가 있는 그 자리가 나의 꿈을 꿀 현장이거든요. 그 속에서 꿈을 꾸고 말씀과 기도 속에서 작은 실천해 가는 겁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실제. 지금 내 만나는 사람, 내 이웃, 내 주변 사람, 그 사람의 세계복음화 현장이죠. 작은 실천, 이것이 이제 우리의 작은 인생 작품이 되는 겁니다. 아주 작아 보이지만 아닙니다. 이게 굉장합니다. 이 속에 이제 놀라운, 이 속에 놀라운 우리 인생의 미래가 숨어 있어요. 자, 다윗도 양을 쳤습니다. 양을 잘 쳤어요. 그게 다윗의 세계복음화입니다. 지금 하는 건 잘하면 돼요. 기도하면서. 그럼 그걸 발판 삼아서, 그 발판 삼아서 이제 그 속에 인생의 미래가 전개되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큰 것도 잘해야 되지만 아주 작은 걸 잘하면 돼요. 작은 것 속에 다 있습니다.
이게 실현이에요. 실제로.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이냐 할 때에 우리가 24 꿈, 24 꿈이란 말이면 이제 거기에 내가 24 하루가 24시간이잖아요. 이제 내 마음에 딱 그게 담겼단 말입니다. 늘 24시간 그 자꾸 생각이 나고 기도가 된단 말이에요. 이건 굉장한 겁니다. 흩어진 마음 정리돼서 야, 이거 놓고 내가 꿈을 꾸고 그러면 이건 뭐냐? 영원한, 자, 영원한 것이에요. 영원하단 말이 뭐냐면 안 없어지는 거예요. 세상 건 다 없어집니다. 때가 되면. 그러나 내가 하나님과 복음을 한 것은 이 복음은 영원한 겁니다. 이게 사라지지 않는 거예요. 전도했다. 그 사람 영원히 천국도 가잖아요. 이건 다 영원한 거예요. 생명 살리고 복음은 다 영원한 거예요. 없어지지 않습니다. 수고한 거 하나에 다 상급 갚아줘요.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와 복음을 살면 마음이 기뻐요. 세상 건 허합니다. 왜냐하면 다 사라지니까. 평생 수고했는데 다 없어져 버리니까 얼마나 허하겠어요. 그러나 주와 복음을 것은 전혀 물 한 그릇도 안 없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런 꿈을 꾸고 이걸 우리 가지고 이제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러니까 우리 기도가 막연하게 육신적으로 뭐 달라 이런 기도 아니죠. 이제 내 꿈을 꾸고 하나님 주신 비전 가지고 그걸로 기도하고 내가 먼저 그의 나라 의를 구하고 그럼 하나 다 주시고. 과거는 의를 안 구하고 그냥 내 육신적으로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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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신의 목말라 했는데 그런 게 아니죠. 생명 살리고 영혼 살리는 쪽으로 방향 맞추게 되면 더불어 하나님이 다 주시는 것을 우리가 체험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보게 되면은 자, 지금 전 세계가 237개 나라입니다. 좀 국가 나라가 현재 230개 나라인데 우리의 이제 모든 것은 세계 복음화의 방향 맞춰 있기 때문에 여기에 적용해야 돼요. 적용을. 어쨌든 2, 3, 7 세계 복음화에 적용하는 겁니다. 뭐든지. 자, 그러면 그게 누구냐? 요셉이었어요. 요셉이라는 사람은 애굽으로 팔려가잖아요. 애굽으로 팔려서 갑니다. 노예로 가기도 하고 감옥 가지 아니에요. 요셉은 애굽 팔려가는 게 아닙니다. 요셉은 지금 애굽은 그 당시 최강대국입니다. 요셉은 지금 세계의 복음화의 길을 가고 있는 겁니다. 다르죠?
그냥 노예로 간다면 이거 얼마나 억울한 상처되겠어요. 그러나 아닙니다. 세계복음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하는 거 세계복음으로 이렇게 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억울하다 이런 게 아니라 그 속으로 가고 있어요. 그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도 그 속에 다 숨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제는 살려야 됩니다. 뭘 살리냐면, 자, 먼저 영적인 부분을 살려야 돼요. 그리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도 살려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또 우리의 육체, 몸도 살려야 돼요. 이제 우리 세계복음화 큰 언약을 성취하기 위해서 다 살려야 돼요. 내 영혼의 영적인 거, 마음, 생각, 삶, 몸 다 살려야 돼요. 이 살리는 것은 바로 올바른 집중입니다. 우리는 과거에 너무 집착에 빠졌어요. 그 말고 올바른 집중을 통해서 말씀과 복음 집중하면 다 살아납니다. 이게. 집중 반대가 집착입니다. 잘못된 집착하게 되면 다 분산이 혼란스럽고 이 본문이 말씀이야. 그러나 이제 말씀에 복음 집중하면은 다 살아나게, 신기하게 싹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이렇게 나를 살려서 우리는 실제로 이제 세계복음화에 도전하는 그런 축복이 있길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날을 허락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와 온 성도 함께 귀한 날을 맞이해서 나의 세계복음화를 찾는 귀한 날로 축복하시 함께 주옵소서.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 충만함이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또 이 나라의 민족과 저 북녘 땅과 237 나라 이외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